다들 내가 말을 많이 할 거라고 생각해서 말보다는 행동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을 갖고 왔어. 나의 주제는 뇌 착각이야.
뇌 착각.
우리가 다 맞다고 믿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의 뇌가 우리에게 심어준 착각들이 되게 많아.
건빵
요 식빵 한 조각 요거 1분 안에 입에 넣고 다 먹어서 삼킬 수 있을까?
1분 안에?
그치? 딱 1분.
1분 되지.
자, 그래서 너희들에게 이 식빵을 나눠줄 테니까 너희들 중 한 명이라도 성공하면 내가 전원에게 술과 고기를 쏠게.
진짜?
야, 이게 안 돼?
자, 근데 딱 보면은 될 것 같지 않아?
1분 될 것 같아 보면 될 것 같은데.
그치? 될 것 같지 않아?
의외로 내가 하면 어떡하지?
될 것 같지.
아니, 이거 쉬울 것 같은데?
되고.
이거를 압축을 시켜서 그냥 삼켜도 되는 거죠?
어떤 방식으로 먹건 물 마시지 않고.
진짜?
1분이면 꽤 되잖아, 1분이면.
자, 일단 앉아보자.
아니, 이거 오늘 진짜 저녁 쏘는 거예요.
자, 정확히 1분 재야 돼요. 정확히 1분. 초시계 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시작!
안 되네. 안 되는 거야, 안 돼, 안 돼.
Kang ho dong 먹어야지.
대신에 끝나면 입을 벌려서 아 하고 삼켰다는 거 보여줘야 돼.
안 될 것 같아.
안 된 것 같은 게 아니라 이미 수분을 다 빨아.
아, 그게 피부라고.
이거 잠깐만, 재식아 너 이러면 안 돼.
어?
이거. 야.
벌써 30초야?
자, 35초.
벌써?
40초.
이거 안 넘어가, 안 넘어가.
안 넘어가, 안 넘어가.
아, 그러니까. 포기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되겠다.
2, 1.
역시 우리 새신랑.
완전 버즈.
Kang ho dong Seo Jang hoon, Kim young chul Lee Soo geun, Kim Heechul Min Kyung hoon, Lee Sang min 모두 칭찬해.